우원식 국회의장이 국민의힘 나경원 의원의 필리버스터를 중단시킨 것 헌정사 61년 만의 일이었죠. 이에 항의하는 곽규택 의원의 필리버스터가 또 큰 화제를 낳고 있습니다.
먼저 곽규택 의원 나오셔서 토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이렇게 서로 서로 인사하는 것이 국회를 존중하는 것이고 또 국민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네. 뭐라고 썼어요?
국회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국회의장님께서 국회 담벼락에다가 본인을 기념하기 위해서 담 넘은 곳이라고 설치를 해놨습니다. 제가 국회의장님 좋아하기 때문에 하나 더 기념하시라고 제가 만들어 왔어요. 국민 여러분, 자 보십시오.
곽규택 의원이 저 앞에 저렇게 설치한 것은 회의 진행을 방해하는 물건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국회법을 본인이 계속 어기겠다고 하니까 하시고 싶으면 하시고 하시기 싫으면 마시기 바랍니다.
예, 계속하겠습니다. 예. 예, 이게 러브 액츄얼리라고 하는 영화에 나오는 그걸 좀 본땄고요. 좀 예쁘게 성탄절 분위기 내려고 빨간색에 무늬도 넣고 그랬어요. 우리 심심해 하실까 봐.
예, 곽규택 의원이 오늘 이 본회의 들어가기 전에 기자들에게는 처음에는 우 의장에게 인사를 안 할 수도 있다 이렇게 예고를 했었대요. 그런데 들어가면서는 이렇게 90도로 허리를 숙여서 길게 인사했고요. 길게 인사했어요. 그렇죠? 그리고 압권은 여기였습니다. 본인 설명대로 영화 러브 액츄얼리의 장면처럼 스케치북을 한 장 한 장 넘기면서 우원식 의장을 비판했어요. 서정현 의원님, 이게 며칠 전에 있었던 나경원 의원의 그 사건 빗댄 거죠?
네, 우원식 의장께서 필리버스터 역사상 61년 만에 그 의원의 입을 막았습니다. 마이크를 껐습니다. 그래서 필리버스터 자체를 방해했죠. 국회의장께서요. 이런 일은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겁니다. 사실상 이제는 뭐 법원도 지금 그렇게 강경하게 대하고 검찰도 해체해버리고 사법 체계를 완전히 바꾸려고 하고 있는 데다가 이제는 국회의원의 입마저 막겠다. 이러다가는 이제 전 국민의 입마저, 국민들의 입마저 다 막겠다는 의도가 아닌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아마 그러한 사실상의 의회 폭거를 국회의장께서 하셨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저항하는 수단으로서 오늘 곽규택 의원께서 저런 퍼포먼스를 보여주신 것 같습니다. 저도 잠깐 보다가 왔었는데요.
네.
사실 뭐 러브 액츄얼리 영화는 정말 멋진 영화죠. 근데 이게 러브 액츄얼리가 아니라 국회 액츄얼리다. 이렇게 보좌진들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국회 액츄얼리다.
이렇게밖에 저희가 야당이 야당의 의사를 표현할 수밖에 없다는 이 자체가 저는 굉장히 비극적인 상황이라고 봅니다. 야당이 가질 수 있는 마지막 저항의 수단이 필리버스터입니다. 그런데 그 마지막 저항까지도 할 수 없게 만들고 입을 막아버린다면 이제는 이 국회에서 야당의 존재 자체가 아무런 의미가 없어지고 야당을 선택하고 야당을 지지하는 국민들을 완전히 무시하고 모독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곽규택 의원께서 저렇게 저항을 하시는 거라고 보고요.
저항을 하는 것이다.
이러한 비극적인 국회의 역사가 반복되지 않도록 저는 우원식 국회의장께서 좀 제 자리로 돌아오시기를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태를 일으킨 거에 대해서는 우원식 의장께서는 정말로 국민들 앞에 사죄하셔야 됩니다.
예. 곽규택 의원의 러브 액츄얼리를 패러디한 스케치북 좀 다시 볼까요? 61년 만에 국회의장이 필리버스터 방해한 곳이다. 이 얘기는 지난해 계엄 당시에 우원식 의장이 월담한 곳에다가 우원식 국회의장이 비상계엄 해제를 위해서 담 넘어간 곳입니다. 이렇게 써놓은 걸 패러디한 걸로 보입니다. 두 번째 스케치북, 국회의장님 또 마이크 끄시게요? 그제 61년 만에 필리버스터를 중단시켰다는 걸 또 비판한 것이고요. 내란 전담 재판부는 위헌 전담 재판부다. 법 왜곡죄는 판검사 협박수단이다. 이렇게까지 4장의 스케치북을 준비해왔습니다. 자, 김 대변인님, 통화견 준비 많이 해왔는데요.
예, 준비는 많이 하셨는데 저 모습을 보는 국민들은 좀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안타까울 것 같다.
예, 이렇게 그 국회의원께서 국회의 권위를 스스로 내려놓으시고 이 본회의장을 희화화하는 이런 모습이 과연 국민들께 희망적이겠습니까? 저는 굉장히 안타까운 모습이라고 보여지고요. 지금 의장께서 국회법 위반이다라는 걸 말씀하시고 계속 하시려면 하시라라고 말씀하신 건 그만큼 국회의원으로서의 권위를 스스로 내려놓지 마시다라는 완곡한 권유가 아니었을까, 저는 그렇게 들렸는데, 앞으로 새로운 관례를 만들어 가시는 건 좋습니다만 그 관례가 본회의장의 일상적인 모습이 될까 봐 참 걱정스럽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국회의장은 의사 진행에서 중립을 지켜야 하기 때문에, 중립 의무가 있기 때문에 당적도 갖지 않죠. 그런데 의제에서 벗어난 발언을 했다면서 61년 만에 야당 의원의 마이크를 뺏어버린 일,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나경원 의원은 민주당 추미애 의원을 직격했습니다.
우리 추미애 위원장께서는 작년 2024년 EBS법 필리버스터에서는 노래를 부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의제와 전혀 상관없는, 그래도 어떤 제지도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직접적 관련성이 있는 발언까지 했음에도 불구하고 정회를 하고 마이크를 끈 것은 의장의 직권한을 남용한 것이고 이것은 의회 폭거입니다. 제가 한번 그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 틀어보세요.
만나요 3300 둘이서 만납시다 8만주 살짝 콩데이트 도이치 모녀스.
말씀하셨는데요.
나경원 의원님, 본 위원의 그 적극적인 국회 발언을 상기시켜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계속 협조 부탁드리고요.
아, 허 대변인, 저 장면을 추 의원들 면전에서 튼 거예요?
만나요 3300 둘이서 만납시다 8만주 살짝 콩데이트 도이치 모녀스.
저 같으면 되게 창피할 것 같은데 부끄러운 일인데 <clears throat> 고맙다고 하시니까 <laughs> 참 국민들의 그 상식과는 참 거리가 먼 판단을 하시는구나.
예. 예.
과거에는 국회의장이 그래도 존경받으려고 노력을 했죠. 본인의 이제 정치에 국회의장은 우리나라 이제 권력 서열에서 2위지 않습니까?
12시에 만나요 4300 둘이서 만납시다 8만주 살짝 콩데이트 도이치 모녀스.
그러면 국가원수 못지않은 권위가 있는 것이고 본인 정치 여정을 마무리하는, 그래서 중립적으로 하려고 그래도 노력했고 그런 모습들이 그래도 우리 정치에 지켜왔던 건데 이제 노골적으로 이제 이 우원식 의장은 최악의 우리나라 역사상 최악의 국회에서 최악의 국회의장이에요, 제가 보기에. 그건 왜 그러냐? 욕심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인이 총리를 하고 싶은 건지 아니면 진짜 뭐 대선 후보를 노리는 건지 아니면 당대표에 나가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 욕심이 있기 때문에 개딸들한테 영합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런 게 나오는 거거든요. 처음이 아닙니다. 이게 벌써 채상병 특검법 통과될 때도 이거 꼭 통과됐으면 좋겠다.
둘이서 만납시다 8만주
거부권 행사하지 말아라.
예.
살짝 콩데이트 도이치 모녀스.
이런 말까지 뭐 노골적으로 했었고 한덕수 권한대행 그 탄핵 그 소추안 결의 의결할 때도 그 정족수가 법학자들끼리도 놀랐는데 자기가 그냥 혼자 정했습니다. 국회의장이. 그런 일들을 계속 이제 해왔던 것이거든요. 근데 정말 정치 여정의 저분이 마무리를 저렇게 해서 어떤 영화를 보려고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안타깝고 유감이다. 우리 국회 수준뿐만이 아니라 국가의 수준까지 떨어뜨린 일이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여 대변인, 국민의힘에서 우원식 국회의장 사퇴 촉구하는 결의안까지 냈습니다.
네, 전혀 말이 안 되는 정쟁의 주장이고요. 저는 필리버스터 관련해서 국민의힘이 이것을 필리버스터 취지에 맞게 사용했다면 이런 일이 안 나왔을 것 같아요. 그런데 필리버스터 취지가 뭡니까? 그 법안에 대해서 반대하기 위해서 그거를 계속해서 이제 의사진행 발언 반대하는 건데 법안을 찬성하면서 필리버스터를 해요.
네.
이게 얼마나 코미디 같은 상황입니까? 저는 그런 상황을 보면서 민주당이 특별한 조치를 안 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래서 저는 이 필리버스터 관련돼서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필리버스터가 제대로 그 취지가 제대로 운영할 수 있게 내놓은 법안까지도 국민의힘에서 정쟁으로 삼는 것은 굉장히 잘못됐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